안녕하십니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23번째 시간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23번째 공부를 합니다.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이해력을 주셔서 잘 깨닫고 하나님을 잘 섬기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23번째 시간입니다. 59문부터 61문을 배우겠습니다. 59문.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믿는다는 것이 지금 당신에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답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며 영원한 생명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60문. 어떻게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됩니까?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믿음으로만 의롭게 됩니다. 이것은 비록 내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크게 어겼고 단 하나도 지키지 않았으며 여전히 모든 악으로 기울어 져 있다고 나의 양심이 고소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공로가 전혀 없이 순전히 은혜로 그리스도의 완전히 만족하게 하심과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을 거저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오직 믿는 믿음으로 이 선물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치 나에게 죄가 전혀 없고 또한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것처럼 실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이루신 모든 순종을 내가 직접 이룬 것처럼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61문. 왜 당신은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고 말합니까? 답은 나의 믿음에 어떤 가치가 있어서 내가 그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만족하게 하심과 의로우심과 거룩하심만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가 된다는 것과 오직 믿음으로만 나는 이러한 의를 받아들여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위의 질문들에 대한 답을 읽으시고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질문 21번에서는 진정한 믿음의 성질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리고 질문 25부터 58번까지는 믿음의 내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다음 질문 59번과 60번에서는 진정한 믿음의 효과와 그 유익에 대해 설명합니다. 김홍만 교수님은 52주 스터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 59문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에 대한 구원이나 정죄를 선언할 수 없다. 어느 누구도 구원을 선언할 수도 없고 정죄를 선언할 수도 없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심판자가 될 수 없다. 우리는 심판자가 될 수 없어요. 스스로는. 인간에게 그러한 권세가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런 권세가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진정한 심판자가 되신다. 진정한 심판자는 하나님만이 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며 거룩하시고 전지하시기 때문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길을 마련하셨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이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 길을 마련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체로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또 3일 만에 장사한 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구속 사역이죠. 구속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프레드 H. 클로스터는 하나님의 강력한 위로에서 59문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것이다. 종교개혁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이제 이 구원과 관련해서 일어났던 것이죠. 루터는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싸웠다. 루터는 이 문제를 가지고 굉장한 치열한 자기의 고민과 또 씨름을 했습니다.
죄인이 의로우신 하나님 면전에서 어떻게 평강을 찾을 수 있는가? 죄를 짓게 되는데 평강을 찾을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 굉장한 그 의문을 가지고 있었고 씨름을 했던 것이죠. 소위 선행은 그의 좌절감만을 더 북돋았다. 선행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 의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는 자기 자신의 그 죄악으로 인해서 굉장한 좌절감을 계속적으로 맛보았던 것이죠. 루터는 심각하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보려고 노력할 때 그는 실제로 하나님을 미워하는 데까지 이르렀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루터의 개인적인 삶에서. 그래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데까지 구원이 어렵다라고 느꼈던 것이죠. 그 자신의 노력은 언제나 불완전함으로 불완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결코 만족하지 않으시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루터가 전국적으로 발견한 대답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1장 17절. 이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에 대한 깨달음을 얻고 그는 이신칭의를 주장했습니다. 행위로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 그 성경적 관점을 재발견하는 것이 종교개혁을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칭의에 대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그가 발견했던 것이죠. 그건 재발견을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습니다. 그것이 이 모든 것을 믿는 것의 큰 유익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것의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것이 열매인 것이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그 열매가 맺힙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는 믿음의 보상을 얻는 일종의 선행이라는 것을 함의하지 않습니다. 선행으로 우리가 의롭다고 여김받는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근거하여 Solus Christus, 오직 믿음을 통해서 Sola Fide, 은혜로만 Sola Gratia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믿음을 통해서 오직 은혜로만, 이렇게 우리는 종교개혁자들은 주장을 하고 외쳤습니다.
선택된 죄인이 회개와 믿음을 가지고 있음을 의롭다고 선언받는 것은 성령의 유효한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이렇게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가 회개를 하고 또 믿음에 있어서 확신, 또 의롭다는 선언을 우리가 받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용서받은 죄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확신을 하게 됩니다. 이 확신을 말씀에 근거해서, 성경을 근거해서 오는 것이지만 성령께서 이러한 마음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확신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문제를 다시 한번 읽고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59문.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믿는다는 것이 지금 당신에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믿는다는 것, 이것이 무슨 도움이 됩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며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상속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게 위로입니다. 60문. 어떻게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됩니까? 어떻게 의롭게 됩니까? 칭의를 말하는 것이죠. 칭의와 성화입니다. 칭의만 가지고는 안 되고 성화까지도 우리가 말을 해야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믿음으로만 의롭게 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이것은 비록 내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크게 어겼고 단 하나도 지키지 않았으며, 계명을 어기죠. 우리는 단 하나도 지키지 않았으며 여전히 모든 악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나의 양심이 고소할지라도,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공로가 전혀 없이 순전히 은혜로 그리스도에 완전히 만족하게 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이걸 만족하게 하셨죠. 하나님의 그 구원에 관련해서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을 거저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의를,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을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을 우리가 전가받는 것이죠. 또한 내가 오직 믿는 믿음으로 이 선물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믿는 믿음으로, 믿는 마음으로 이 선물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치 나에게 죄가 전혀 없고 또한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것처럼 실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이루신 모든 순종을 내가 직접 이룬 것처럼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칭의죠. 이 칭의. 그런데 이제 성화를 왜 말하냐면, 이렇게 된 사람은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그 믿음을 갖고 주님을 닮아간다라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그래서 칭의와 성화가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성화의 어떤 선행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전가된 의로 의롭게 됨을 또 우리는 고백합니다. 61문. 왜 당신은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고 말합니까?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 왜 이렇게 말합니까? 칭의. 나의 믿음에 어떤 가치가 있어서 내가 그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는 여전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만족하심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만족하심과 의로우심과 거룩하심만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가 된다는 것과 칭의죠. 오직 믿음으로만 나는 이러한 의를 받아들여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는 것, 이것이 이제 성령의 역사죠. 성령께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시인하게 하시고 또 회개하게 하시고 그 믿은 것, 예수님의 의로 구속 사역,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 사역으로 그 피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씻어졌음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성화는 그러한 사람은 성령의 역사로 예수님을 닮아간다. 그것까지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다. 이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의 기도로 오늘 공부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